이게 모든 게 어.
쌤, 근데 제가 <laughs> 아니에요. 중간에 끊, 끊어버렸네.
뭘요?
아, 그게 이게 찰칵이 되는 줄 알았죠.
찰칵이 된다는 게 무슨 말이에요?
그러니까 다시 시작해 다시 시작했어요 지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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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아, 저장은 됐어요.
저장은 됐.
그럼 상관없어요.
아니.
애매한데 그러면? 자, 삼백이십 번을 좀 날려야겠네 거의. 자, 그게 그렇게 좋은 건 아닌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카메라로서는 그렇게 딱히 좋은 게 아니라서. 자,
또
삼백이십 번.
저거 하고 쉬어요?
오십 분은 됐는데 해요 그럼 진짜?
네.
그거 하고 쉬어요.
어?
마지막 하고 쉬어요.
어, 그 삼백이십 번 하긴, 하긴 해야지.
아, 또 되게 꼴 보기 싫다.
꼴 보기 싫다고요?
생긴 게.
어, 생긴, 어, 너, 너 나만 하는 것 같다? 생긴 게 꼴 보기 싫어?
<laughs>
어! 어, 요즘 그런 말 많이 듣는단 말이야. 상처받아요. 자, 마상이야. 자, 집에 가서 이렇게 주먹 집어넣고 울겠습니다.
잘생겼어요.
자, 자연수 n에 대해서 에프엔. 누가 이모티콘을 보냈는데 호박 이모티콘을 보냈더라고요.
그 누가 누군지 알 것 같아요.
어?
그 누가 누군지 알 것 같아요.
알지 마세요. 자, 어.
아,
K는 일부터 n까지. 그러니까 시그마 L은 일부터 n까지가 되는 거고, 이쪽은 이케이씨, 어, 이엘 마이너스, 어?
아니 어떻게 수학에 숫자보다 영어가 많아요.
왜요? 네.
아무 말도 안 했는데
수학도 양키잖아요.
그래.
자, 너 다음 주 화요일, 화요일 안 온다고요?
다음 주 목요일, 전 다음 주 목요일이요.
다음 주 화요일은 제가 좀 조용할 거예요. 그래서
평화로운 하루, 하루가 되겠다. Peaceful.
저는 다음 주 목요일 못 와요.
자, 놀러 간다고요? 어디로 놀러 가요?
그럼 어떻게 다 잡으셨나요?
쌤 빨리 풀어요.
어? 아, 빨리 쉬고 싶구나.
빨리 풀어요.
핸드폰 하고 있잖아 지금. 자, 아,
아니, 기다리고 있어요.
나영은 거의 도떼기 시장인 줄 알 것 같아. 그죠? 자, 그러니까 에프 십 값 구하래요. 에프 십이니까 n 대신 뭐 집어넣어요?
십.
음, 십, 음, 에프 십입니다. 이퀄. 그러면은 이제 시그마 쓰고 k는 일부터 어디까지야?
십.
십까지. 그럼 이제 여기는 또 이렇게 딱 쓰면 이쪽은 L도 일부터 십까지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제 이게 이케이가 되고 C, 이엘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죠. 돼요? 그죠? 그럼 얘는 이게 이렇게, 어, 예? 그럼 얘는 이게 이케이, 어?
거기 아닌데. L 위에 있는 거 K인데 N 아니라.
아, 미안해요. 자, K. 돼요?
그럼 십도 아니지 않아요?
십도 아니고 K죠, 그죠? 그럼 이렇게 되면 이쪽은 이렇게 되겠네? 일부터 집어넣으면,
저기도요. 아니다.
자, 일부터 집어넣으면 이케이씨 뭐부터 시작할까? 일부터 시작하겠죠. 돼요? 플러스 얘는 이케이씨 얼마야? 삼이죠. 플러스 쭉 가서 이쪽은 어디까지 가냐면 여기다 K 집어넣으니까 이케이씨 이케이 마이너스 일이죠.
이 개 마이너스 일. 예.
돼요? 그럼 이거를 시그마라고 쓰고 K는 일부터 어디까지 가는 거야?
십.
십까지 가는 거죠. 요렇게. 돼요?
예.
그죠? 그러면은 이쪽은 K가 일부터 십까지니까 그럼 얘는 또 어떤 식으로 쓰면 되는 걸까요?
네?
저런 식?
일일 때는 뭐야?
이십.
이십.
이씨죠. 그죠? 그럼 이일 때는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요? 이일 때는 어디까지 갈까요?
사 씨 삼.
사실상. 근데 생각을 해봐.
씨 삼.
이렇게 우리가 다 노가다를 하면, 그죠? 누군가 되게 노가다를 좋아하시는 분이 있었던 것 같은데, 그죠? 자, 어, 노가다를 하면 엔간하긴 한데, 근데 이제 열 개를 하기 귀찮으니까, 그럼 우선 얘를 가지고 보면 얘가 뭘까?
근데요, 노가다 해, 노가다 해도 앵간할 것 같은데, 이건.
무슨 수예요? 홀수 아니야, 홀수? 그죠?
음.
홀수. 그럼 홀수는 내가 뭐라 그랬죠? 절반. 그죠?
예.
절반. 그럼 얘를 내가 봤을 때 이쪽은 원래는 이의 몇 케이 제곱이 돼야 돼요? 이 케이 제곱이 돼야 되는데 그놈은 뭐가 된다는 얘기야? 절반이 되겠죠. 그럼 지수를 일 뭐 해주면 돼요?
빼요.
빼요. 그럼 이거 이 케이 마이너스 일이죠.
예.
돼요?
뭐가 이 케이 제곱.
어? 이 케이씨 영부터 이 케이씨 이 케이까지 더하면 얘는 이의 이 케이승일 거 아니야.
네.
근데 이쪽은 그 중에 뭐냐면 딱 홀수만 갖고 본 거잖아요. 그럼 걔는 절반이 되는 거잖아.
네.
그럼 지수에서 뭐를 빼줘요?
일.
일을 빼주는 거죠. 그죠? 그럼 얘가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얘는 이게 무슨, 무슨 비수열이 되는 거죠?
등비.
등비.
등비수열. 그러니까 이렇게 할 필요가 없이 그냥 뭐냐면 시그마 쓰고 K는 일부터 어디까지? 십까지. 이쪽은 이 얼마? 이 케이 마이너스 일 승이 되는 거죠. 돼요? 그러면은 무슨 비수열 합공식을 쓰면 될까? 등비수열 합공식.
등비.
그죠? 그러면은 자, 공비 얼마야?
이.
와우.
사.
사. <laughs> 사 마이너스 일분의 첫 번째 항이 얼마일까?
이.
이. 일 집어넣으면 되니까. 그 다음에 또 이걸로 끝내면 안 돼. 이거 무한대 아니니까, 그죠? 어, 급수의 후유증이야, 그죠? 자, 어쨌든 자, 그럼 봐봐. 그럼 R의 n제곱 마이너스니까 사의 몇 제곱일까? 항수 몇 개 있어요?
열 개.
열 개. 십 제곱 마이너스 얼마? 일 이렇게 되는 거죠.
일.
돼요? 이게 답이야.
예. 예.
오케이?
예.
알겠죠? 음, 자, 그래서 그렇게 해주시면 끝나니까. 그럼 다 됐죠? 그럼 좀 쉬었다가 분할과 분배할 겁니다. 알겠죠? 이거 하고 시험 볼 거야.
시험 봐요? 왜요?
네.
쌤, 이면지 갖다 주세요.
알겠습니다.